아이 몸에서 멍을 발견했습니다. 그 순간 제가 외면해왔던 진실을 마주하게 됐습니다. 그날 저녁 세탁기에서 젖은 옷을 꺼내다가 아이 옷 소매를 접는 순간이었습니다. 보이면 안 될 색깔이 눈에 들어왔어요. 계절과 맞지 않은 멍이었습니다. 넘어졌다는 말로도 설명되지 않는 자국이었죠. 무엇보다 아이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 자국을 보는 순간 숨이 멎는 것 같았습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늘봄 이야기에 큰 힘이 됩니다. 누가 그랬는지보다 더 마음이 무거웠던 건 제가 너무 늦게 알아차렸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아니, 정확히 말하면 알면서도 모른 척 해왔다는 게 맞겠죠. 저는 한 번 이혼을 한 사람입니다. 아이와 단둘이 살아오며 큰 욕심 없이 그저 조용히 하루하루를 이어온 사람이었어요. 아침이면 된장국을 끓이고 아이 신발을 현관에 가지런히 맞춰두고 저녁이면 일찍 불을 끄는 그런 삶이었습니다. 돈은 넉넉하지 않았지만 아이 얼굴에서 겁이 사라지는 것만큼은 끝까지 지켜주고 싶었어요. 첫 번째 결혼 생활에서 아이가 겪었던 그 무서운 시간들을 다시는 반복하고 싶지 않았거든요. 그러다 그 사람을 만났습니다. 다시 가정을 꾸리게 됐죠. 그 선택이 아이에게 부담이 될 수도 있다는 걸 전혀 몰랐다고는 말하지 않겠습니다. 조금은 느끼고 있었어요. 하지만 그 마음을 애써 눌러뒀습니다. 조금만 참으면 괜찮아질 거야. 적응하면 나아질 거야. 그 말들은 아이를 위한 말이 아니었습니다. 어른인 제가 버티기 쉬운 쪽을 고른 말이었어요. 아이에게 참으라는 말은 기다려달라는 말이 아니라 혼자 견뎌보라는 말이라는 걸 그땐 외면했습니다. 새로 들어간 집에는 이미 자리가 잡힌 질서가 있었습니다. 이미 적응한 아이들, 이미 정해진 규칙, 이미 굳어버린 분위기. 우리 아이는 그 안으로 조용히 들어가 있었어요. 처음엔 말이 줄었습니다. 학교에서 있었던 일을 제잘제잘 얘기하던 아이가 별일 없었어 라고만 답하기 시작했죠. 그 다음엔 잠을 설쳤습니다.
밤마다 뒤척이는 소리가 들렸어요. 쟤가 왜 그래? 하고 물으면 아무것도 아니야 하고 다시 눈을 감았습니다. 어느 날부터는 신발을 가지런히 두지 못하기 시작했습니다. 늘 깔끔하게 맞춰두던 아이가 신발을 아무렇게나 벗어두기 시작했어요. 사소해 보였지만 그건 분명한 신호였습니다. 아이들은 말보다 몸으로 먼저 알려오니까요. 어느 밤 아이 방에 들어갔을 때 아이는 깨어서 천장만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불을 꺼줘도 눈은 쉽게 감기지 않았어요. 왜 그래? 그 말을 끝내 하지 못했습니다. 그 말조차 아이에게는 또 하나의 부담이 될까봐 조심스러웠거든요. 새 가족들과의 저녁 식사 시간은 긴장의 연속이었습니다. 아이는 밥을 먹을 때도 눈치를 봤어요. 반찬을 집을 때도 물을 마실 때도 조심스러웠죠. 상대방 아이들은 자유롭게 행동했지만 우리 아이만 얼어붙어 있었습니다.
왜 말이 없어?
새 배우자가 물었을 때 저는
원래 조용한 애예요.
하고 둘러댔습니다. 하지만 아니었어요. 우리 아이는 원래 밝고 수다스러운 아이였거든요. 그 아이가 조용해진 건 이 집에 온 뒤부터였습니다. 어느 토요일 아이가 친구네 생일 파티에 다녀온다고 했습니다. 오랜만에 밝은 표정이었어요. 그날은 늦게 들어와도 괜찮다고 했죠. 저녁 8시가 넘어서 아이가 돌아왔을 때 새 배우자가 인상을 찌푸렸습니다.
우리 집 규칙은 7시까지야. 너만 예외는 없어.
아이는 고개를 푹 숙였습니다. 저는 옆에서
미안해요. 제가 늦어도 된다고 했어요.
하고 말했지만 분위기는 이미 차갑게 식어 있었습니다. 그날 밤 아이 방에서 작은 흐느낌 소리가 들렸습니다. 문 앞에 서서 손을 들었다가 내렸습니다. 들어가서 안아줘야 하는데 그러면 또 문제가 생길까 봐 두려웠어요. 그렇게 저는 아이를 혼자 두고 제 방으로 돌아왔습니다.
그게 가장 큰 잘못이었습니다. 멍을 발견한 그날 밤, 저는 아이를 조용히 불렀습니다.
이거 어디서 다쳤어?
아이는 잠시 망설이다가 말했습니다.
엄마, 괜찮아. 그냥 부딪혔어.
누가 그랬어?
아무도 아니야, 진짜야.
아이는 제 눈을 똑바로 보며 거짓말을 했습니다. 저를 보호하기 위해서였죠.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아이가 저를 지키려 하고 있다는 걸, 제 선택 때문에 아이가 다치고 있다는 걸. 저는 그날 밤 아이 신발을 닦았습니다. 괜히 오래, 괜히 정성스럽게. 그 신발은 아이가 이 집에서 얼마나 조심히 살아왔는지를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결심했습니다. 사랑을 붙잡는 선택이 아니라 아이를 지키는 선택을 하기로요. 그 선택이 두 번째 이혼이든 도망처럼 보이든 실패로 남더라도 괜찮았습니다. 아이의 시간이 더 닳아 없어지는 것만은 막고 싶었습니다.
우리 나가서 살자.
아이에게 말했을 때 아이는 놀란 얼굴로 저를 봤습니다.
엄마, 괜찮아. 내가 더 잘할게.
아니야. 내가 더 잘할 필요 없어. 엄마가 잘못했어.
아이의 눈에서 눈물이 주르륵 흘러내렸습니다. 그동안 참았던 모든 게 한꺼번에 터져 나오는 것 같았어요. 일주일 뒤 우리는 다시 집을 옮겼습니다. 집은 작았고 벽은 얇았고 겨울엔 조금 추웠고 여름엔 조금 더웠습니다. 하지만 아이 얼굴에서 밤의 그림자가 조금씩 옅어졌습니다. 아이는 다시 스스로 불을 끄기 시작했고 아침이면 신발을 천천히 맞춰 놓았습니다. 어느 날 아이는 풀리지도 않은 신발끈을 몇 번이나 다시 묶고 있었어요. 그 모습을 보며 저는 알았습니다. 아이가 자기 삶을 다시 붙잡고 있다는 걸. 현관에 놓인 신발은 가지런했습니다. 그 누구에게도 맞추지 않은 방향으로 자기 쪽을 향해 있었습니다. 석 달쯤 지났을 때 아이가 친구 얘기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학교에서 있었던 재미있는 일들을 신나게 떠들었어요.
엄마, 오늘 급식이 진짜 맛있었어. 엄마, 우리 반 친구가 말이야.
그 소리를 들으며 설거지를 하는데 눈물이 났습니다. 이 소리가 얼마나 그리웠는지 그제야 알았거든요. 오늘도 우리는 큰 말 없이 식탁에 앉습니다. 국에서 김이 오르고 아이의 숨이 천천히 안정적으로 흐릅니다. 그걸로 충분합니다. 혹시 지금 이 이야기를 듣고 계신 당신의 집에도 말하지 못한 불편함이 있다면 아이든 손주든 아니면 당신 자신이든 오늘 현관에 놓인 신발을 한 번만 가만히 보시길 바랍니다. 정돈되지 않은 신발은 게으름이 아니라 도움이 필요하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알아차리는 사람은 대부분 조금 늦습니다. 하지만 알아차렸다면 그 다음은 능력의 문제가 아니라 선택의 문제입니다. 이 이야기는 사랑 이야기 이전의 이야기입니다. 누군가의 삶을 끝까지 지켜내기로 결정한 어른의 이야기입니다. 외롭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선택 앞에서 흔들렸던 사람은 당신 혼자가 아니니까요. 같이 천천히 걸어가 보시죠. 늘봄 이야기였습니다.